예, 여기는 푸켓 빠통비치 지역의 언덕에 위치한 마이하우스 파통 힐 리조트입니다. 마이하우스 파통 힐 리조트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푸켓타운에서 빠통비치로 가다 보면은 고개가 나오죠. 자, 두 개의 고개가 나오는데, 예, 마지막 고개, 빠통비치 가까이 와 있을 때, 예, 고개 하나 나오는데 거기가 바로, 예, 빠통힐입니다. 자, 여기 빠통힐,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는 자, 한국 여행자들도 비교적 잘 알고 있는 시펄 리조트 앞에 지금 리조트가 시펄 리조트입니다. 윈담 시펄 리조트인데요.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토바이들이 오고 있습니다. 예. 자, 이쪽 오토바이들이 푸켓타운 센트럴 페스티벌 방향으로 에서 오는 거죠. 까투 지역이나 푸켓타운에서 오는 오토바이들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빠통비치입니다. 자, 지금 오토바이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빠통비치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반대로 푸켓타운 센트럴 페스티벌 까투 지역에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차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에, 도로이기 때문에 길을 건널 때는 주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빠똥, 빠, 빠똥 힐에 위치한, 예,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 입구의 모습이었고요. 자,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는 위치가 여행자들에게 그다지 편리한 곳은 아니죠. 자, 하지만, 에, 산 언덕에 있기 때문에 뷰가 좋고요. 그 다음에 호텔비가 비교적 저렴합니다. 그래서 호텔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어, 조용한 맛도 있고요. 호텔비 대비 룸이나 시설이 좋기 때문에, 아, 여행자들이 은근히 많이 찾는 리조트입니다. 자, 마이, 예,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 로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는, 어, 언덕에 위치하기 때문에 자, 빠통비치까지 이렇게 프리 셔틀 버스를, 예, 운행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면 Best Sunset from 빠통힐 해가지고요. 마이하우스 빠통힐에서 운영하는 무료 셔틀 버스입니다. 자, 지금 우측에 보면은 로비가 있습니다. 자, 로비 프론트 데스크가 보이고 있죠. 자, 왼쪽은 주차장입니다. 자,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 로비의 모습이고요. 자, 입구에서 지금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 로비까지 제가 걸어왔습니다. 자, 왼쪽은 주차장입니다.
자, 우측에는 라운지입니다. 그래서 공항 픽업 차량이나 투어 픽업 차량 손님들은 여기 앉아 계시면 운전사가 와서 이름을 부릅니다. 자, 왼쪽에 차가 오는 걸 볼 수도 있겠죠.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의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가방 등은 뭐 왼쪽에 이렇게 맡기는 것 같습니다. 마이하우스 파통힐 리조트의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이곳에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되죠. 자, 가운데 앉을 수 있는 이와 같은 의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숙박객들의 필요를 돌볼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죠. 레스토랑 겸 바가 있습니다. 자, 투어 데스크도 있고요. 자, 이곳에서 식사와 음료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곳에선 또한 풀장이 보이죠. 그래서 시원스럽게 풀장을 볼 수도 있습니다.